보험 꼭 필요할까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. 지금 당장 아픈 것도 없고 사고 날 일도 없는데 굳이? 하지만 보험은 지금이 아니라 예기치 못한 미래를 위한 준비입니다. 사고, 질병, 자연재해, 실직, 이런 일들은 예고 없이 찾아오고 생각보다 큰 비용이 발생합니다. 병원비 수백만 원, 교통사고 보상금, 화재 복구비. 그 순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가정 전체가 흔들릴 수 있어요. 특히 가장이 갑자기 일을 못하게 된다면 가족의 생계는 물론 아이들의 교육비, 주거비까지 타격을 받게 되죠. 생명보험이나 소득보장보험은 이런 상황에서 가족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. 또한 국민건강보험 등 공적 제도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민간보험은 그 사각지대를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앞으로는 노후 리스크도 중요합니다. 치매, 간병, 생활비 같은 부분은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늦습니다. 그래서 보험은 단순히 지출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안전망이자 전략적인 재정 도구입니다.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미래를 위해 오늘 준비하세요.